자, 어, 이분도 헬기를 타고 등장하네요. 반갑습니다. 네, 거기입니다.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중증외상센터에서 펼치는 양재원의 스펙타클한 생존기 혹은 성장기가 무척 기대되는데요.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백강혁의 일 호 제자답게 파이팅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? 파이팅 포즈. 아, 좋습니다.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아래, 그리고 오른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최근에 또 보석함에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예, 만인을 녹일 만한 설레는 미소 한번 부탁드립니다. 이거죠. <laughs> 저 미소, 백만 불짜리 미소. 네, 정면 아래. 그리고 왼쪽 끝쪽. 거기 하트 한번 가볼까요? 네, 미소와 함께 하트. 좋습니다. 정면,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완벽합니다. 추영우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으로.